안녕하세요. 발표를 진행하게 된 2학년 이예원입니다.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 소개를 하고자 하는데요. 저는 수학과 생명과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번에 좋은 기회를 얻어서 학술제에서 여러분들께 수학과 생명과학의 조화에 대해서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제가 전해드릴 주제는 3D 바이오 프린팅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어렵지 않은 주제이니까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3D 바이오 프린팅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 3D 프린팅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3D 프린팅은 3D 모델링을 통해서 만들어진 3D 도면을 여기 보이시는 이러한 기기인 3D 프린터로 출력하여서 3차원 물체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근데 주제가 3D 프린팅인 만큼 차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정의하고 넘어가고자 하는데요. 차원이라는 것은 공간적으로 생각할 때 필요한 축의 개수가 몇 개이냐입니다. 사진에서 보실 수 있듯이 1차원은 X축 1개, 2차원은 X축과 Y축 2개, 3차원은 X축, Y축, Z축 3개의 축이 필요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1차원은 선, 2차원은 선이 모여서 만들어진 넓이를 갖는 면, 그리고 3차원은 2차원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높이가 포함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공간이 그냥 대표적인 3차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3D 프린팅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았으니까 조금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D 프린팅은 현재까지도 3D 프린팅의 시장을 이끌고 있는 3D 시스템즈의 공동 창업자인 척 헐에 의해서 개발되었습니다. 아마 3D 프린팅이라 하면 많은 분들께서 최신 기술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3D 프린팅 기술은 1980년대 초에 개발된 거의 40년이 되어가는 꽤 오래된 기술입니다. 척 헐은 제품 생산 전 실제와 똑같은 시제품을 만들고 문제점이 있는가 없는가를 한번 보고 해결해 보고자 3D 프린팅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다양한 발전이 거듭되면서 많은 방식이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대표적으로 SLS, SLA, FDM 방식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고도 아마 많은 분들이 어떤 기술인지 추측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LS는 Selective Laser 이라는 것의 약자로 직역하셔도 충분히 어떤 기술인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Selective는 선택적인, 레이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레이저입니다. 그리고 sintering은 소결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소결하다라는 용어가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것 같습니다. 소결하다는 가루를 가열하였을 때 가루가 녹으면서 서로 밀착하여 엉겨 붙게 되면서 결국에는 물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끄럽게 말씀드리자면 얇은 분말층을 print bed에 도포한 이후에 출력 데이터에 맞게 레이저를 쏘아서 소결시켜서 분말이 굳어지게 되면 단면 한 층이 형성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을 반복하여서 결국엔 쌓고 쌓고 쌓아서 3차원 물체를 만들어내는 것을 SLS 방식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영상 자료를 보여드렸을 때 가장 잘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루를 분말을 도포하고 레이저를 통해서 소결시킴으로써 한 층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를 반복해서 3차원 물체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SLA 방식입니다. SLA 방식은 강경화성 수지 조형 기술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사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액체 상태의 레진을 넣고 이것을 UV 레이저를 통해서 경화시킴으로써 굳게 함으로써 3D 물체를 만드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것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레진을 담아놓고 UV 레이저를 통해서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모형의 모양대로 UV 레이저를 쏘아서 굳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이렇게 3D 프린팅 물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다음은 FDM 방식인데요. FDM 방식은 수지 용융 압출 기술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린 시절에 3D 프린터기를 보셨다면 아마 대부분 FDM 방식일 것입니다. FDM 방식은 플라스틱 필라멘트를 열로 녹이고 압출한 이후에 상온에서 식힘으로써 3D 물체를 생성하는 과정을 의미하는데요. 이것도 영상 자료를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필라멘트를 녹여서 계속 쌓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3D 물체를 만들어내는 것이 FDM 방식입니다. 자, 이제 3D 바이오 프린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3D 바이오 프린팅은 3D 프린팅을 기술을 그대로 가져와서 바이오 잉크를 사용했다고 해서 3D 바이오 프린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조직과 기관의 복잡한 3차원 구조를 3D 프린팅 기술을 통해 적층함으로써 재현하는 기술을 3D 바이오 프린팅이라고 합니다. 이때 바이오 잉크라는 것을 아마 많은 분들이 처음 접해보셨을 텐데요. 바이오 잉크는 환자 자신의 세포와 단백질을 기반으로 하되 그것만으로는 프린팅이 불가하기 때문에 알긴산 등과 같은 물질을 첨가하여서 만들어낸 특수 용액이자 특수 잉크입니다.
이러한 바이오 잉크를 이용해서 3D 바이오 프린팅을 진행하게 되면 정말 다양한 장점이 존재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환자 자신의 세포와 단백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만들어진 장기 등과 같은 것을 자기가 이식받았을 때 면역체계 거부 반응이 절대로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환자 자신의 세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개개인에게 특화된 장기 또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3D 바이오 프린팅은 이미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생분해성 광대뼈 제작입니다. 이 환자는 10살 때 암에 걸려서 오른쪽 광대뼈가 제대로 자라지 못했습니다. 근데 왼쪽 광대뼈는 정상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왼쪽 광대뼈를 그대로 3D 프린팅했고 이를 적용하여서 오른쪽에 이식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원래는 아예 눈의 수평이 맞지 않았지만 수술 후 2주라는 짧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수평이 맞춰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인공귀 제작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사진 속의 두 여성은 동일 인물입니다. 이 여성은 어릴 적 귀를 형성하는 태아 시기 때 귀를 형성하는 조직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아서 귀에 기형이 나타나게 되는 소이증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근데 왼쪽은 정상의 귀 형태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오른쪽은 소이증으로 인해서 제대로 귀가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왼쪽 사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렇게 작은 귀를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왼쪽 귀는 그대로 정상인 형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왼쪽 귀를 그대로 복사해서 3D 프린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기 오른쪽에 보이시듯이 이렇게 귀를 프린팅을 했고요. 이를 그대로 이식하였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세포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그것을 이식하였을 때 귀가 자신의 몸에서 그대로 성장하고 촉감도 감촉도 더 부드러워졌다고 합니다. 자, 이제 3D 바이오 프린팅 속 수학적 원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것을 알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3D 프린팅이 이루어지는지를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크게 4단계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3D 모델링 프로그램을 통해서 3D 물체를 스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슬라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물체를 층층이 나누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3D 프린터를 통해서 층층이 나눈 층을 다시 쌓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가공을 통해서 3D 물체의 질을 높이게 되는 것인데요. 다양한 수학적 원리가 사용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주목해서 전해드릴 주제는 미분과 적분 그리고 좌표입니다. 아까 3D 프린팅을 통해서 3차원 물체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노즐이 잉크를 분사할 때 좌표를 통해서 어디에 잉크를 분사해야 되는지를 완전히 정확하게 정의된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로 전해드리고 싶은 주제는 미분과 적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교과 과정 내에서 미분과 적분을 배우시게 되면 미분은 접선의 기울기, 그리고 적분은 그래프 아래 넓이 이렇게 배우실 텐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미분과 적분은 조금 색다른 미분과 적분입니다. 미분과 적분은 임의론적으로 접근해 보았을 때 미분은 작을 미에 나눌 분이라고 해서 작게 나눈다라는 의미입니다. 적분은 쌓을 적에 나눌 분이라고 해서 나눈 것을 쌓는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미분의 반대 개념이 적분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실제로 바이오 프린팅에서 어떻게 수학적 원리가 적용되고 있는지를 볼 건데요. Slicing 과정에서 미분이 사용됩니다. Slicing은 3D 모델을 조각으로 자르고 인쇄 경로를 설계하고 그리고 이를 좌표로 나타낸 Z코드 형식으로 저장하는 것을 slicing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 3D 모델을 층층이 나누기 때문에 이러한 의미에서 작게 나눈다라는 게 포함되기 때문에 미분이 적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제품 출력 과정에서 적분입니다. 층층이 나누어진 층을 다시 쌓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아까 나누어진 것을 다시 쌓는다라는 의미에서 또 적분의 원리가 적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층을 쌓는 것만으로 곡선을 잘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드실 것입니다. 저 또한 그랬는데요. 이것이 모두 3D 프린팅을 통해서 출력된 출력물입니다. 곡선이 아주 매끄럽게 잘 표현되신 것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제가 이거를 두 가지 근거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스트링 아트입니다. 단지 8개의 직선을 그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나타난 선은 곡선입니다. 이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두 번째 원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계시는 이곳은 지구입니다. 지구는 완전한 구형인데요. 근데 저희가 지금 땅을 지금 발을 짚고 여기 살아가는 이 땅은 평면입니다. 그러니까 평면이 모여서 곡면인 지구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이를 조금 더 수학적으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직사각형 넓이를 이용해 원넓이를 구하는 것에서 증명할 수 있습니다. 혹시 한창호 선생님, 직사각형 넓이를 이용해서 원넓이를 구하는 원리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들어본 적 있습니다.
네, 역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데요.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초등학생 때 들어보신 내용입니다. 원을 잘게 잘라서 부채꼴을 만들어서 이어 붙였을 때 원을 잘게 쪼개면 쪼갤수록 평면인 직사각형에 가까워진다라는 그런 원리입니다. 이를 통해서 직선을 통해서 곡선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이 또다시 증명되게 됩니다. 이와 비슷한 개념이 고등학교에서도 나오는데요. 바로 부분구적법입니다. 부분구적법은 여러분들이 적분을 배우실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가장 근본적인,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부분 극적법은 자신이 부피 또는 넓이를 구하고자 하는 도형을 세분화하고, 그러니까 나누고, 그리고 각 부분의 넓이 또는 부피를 도출한 이후에 그것들의 합의 극한값을 도출해서 결국에 본래 도형의 넓이 또는 부피를 도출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극한값을 구하는 이유는 여기 사진 속의 그래프를 통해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이 그래프를 더 잘게 쪼개면 쪼갤수록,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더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본래 그래프와 유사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극한값을 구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slicing을 통해서 더 잘게 쪼개는 slicing을 통해서 적분을 이용해서 또 적층해서 3D 모체를 만들어내는 개념을 여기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학과 생명과학이 융합된 3D 바이오 프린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려 봤는데요. 수학과 다른 분야가 융합된 사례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